유비 대 조조의 머리싸움, 과연 그 승자는? 안녕하세요. 미르의 행복지마입니다. 조조는 유비를 시험해 보기로 하고 여러 가지로 유비를 도발하는데, 유비의 저택으로 들어가는 쌀 가마니 속에 돌을 섞어서 보내보기도 하고, 생선이나 과일을 보낼 때는 썩은 것을 보내보기도 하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유비의 입에서 불평불만이 나오기를 기대하였으나, 유비는 돌이 섞인 쌀이나 썩은 생선, 과일, 보고를 받고도 그러하냐, 알아서 처리해라, 보고하는 시종에게 한마디 하면 그뿐, 그 이상의 반응이 없으니 조조의 계획은 무용지물이 되는데, 조조는 이래서는 안 되겠다. 황제를 이용해서 뭔가 도발을 유도해야 되겠다. 계획을 세우고 천자와 문무백관 모두가 참여하는 대대적인 사냥을 준비케 하는데, 한 달 전부터 군사 10만의 무리로 하여금 200여 리에 달하는 포위망을 구축하여 모든 짐승들을 사냥터인 허전으로 몰도록 하고, 좋은 말과 이름난 매, 날래고 사나운 개, 그리고 활과 화살을 특별히 준비케 하고, 천자가 탈 소요마와 보석으로 아로새긴 보궁, 금으로 된 촉의 금비전을 준비케 하며, 조조 자신은 밝음 누른 비전마를, 유비에게는 붉은 깃의 설향말을, 날을 잡아 허전으로 사냥을 간다는 방문을 허창의 곳곳에 붙여 백성들도 나와서 같이 즐기는 분위기를 한껏 고조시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는 조조가 황제를 미끼로 유비를 도발시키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하는 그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더욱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날 되세요.